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laughs> 무슨 소린가 했더니 매미가 들어왔네요. 어쩌죠? 그냥 해야겠죠, 그죠? 네. 매미 소리 들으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냐오냐 하니까 더 크게. <laughs> 네, 제가 다시 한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네, 한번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관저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세 번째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예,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가운데 에베소부터 출발해서 이 점차 위로 가고 있거든요. 위로 갔다가 다시 아래로 내려오는 그런 어, 동선인데요. 오늘은 세 번째 버가모 교회인데 이게 나는 어떤 교회와 닮았는가에 대한 취사 선택의 부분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 이게 대표적으로 그때 있는 교회에 대해서 편지를 쓰긴 한 거지만 일차적으로 그들을 위한 편지인 동시에 모든 교회에 대한 대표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모든 교회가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은 늘 내재되어 있고, 그래서 모든 교회에 대한 모든 칭찬과 책망을 잘 헤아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칭찬에 대한 부분은 그냥 칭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교회가 이런 칭찬을 받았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는구나를 헤아리셔야겠죠. 그럼 그것은 곧 어떻게 되죠? 우리가 행해야 할 바가 되겠죠. 그래서 이 교회가 이런 것으로 칭찬을 받는다면, 아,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오늘날 우리가 마땅히 이 길을 행해야 하는 것이구나를 헤아리면서 살펴봐야 할 것이고, 책망받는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이런 거 싫어하시는구나로 좀 정신을 잘 차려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 버가모 교회에 대한 내용도 한번 살펴볼 텐데, 이게 신기하게도 일곱 교회가 다 오버랩 될 수 있도록 어휘와 문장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에베소 교회가 연상이 될 거고, 그리고 서머나 교회가 연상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오버랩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여러 가지 비슷한 어휘를 쓰거든요. 그것을 한번 감안하시면서 살펴보도록 하죠. 제가 십이 절 한번 읽겠습니다. 버가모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아, 이 예수님에 대한 표현도 어, 역시나 일 장에 등장한 이미지를 가져왔습니다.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고 라고 했죠. 이 좌우의 날선 검이 입에서 나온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좌우의 날선 검 자체는 심판의 이미지여서 우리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할 때 그것은 심판에 대한 맥락 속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가 우리 좋은 대로 취사 선택할 수 있는 본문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입에서 어, 날선 검이 나오는데 그것은 마땅히 심판의 이미지입니다. 왜 이러한 심판의 이미지로서 버가모 교회에 예수님의 이미지를 그리는 것일까? 한번 염두에 두면서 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계속해서 등장하는 단어가 있죠. 뭔지 아십니까? 계속해서 어떠한 칭찬과 책망을 할 때마다 내가 너네를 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네를 안다. 내가 너네를 안다라는 표현이 우리의 모든 말 못할 수고와 인내와 행위를 안다. 그리고 지금의 현실의 판단 속에서 환난과 궁핍으로 가득 차서 환난과 궁핍으로 끝날지도 모르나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다. 이렇게 하나님의 판단을 우리에게 계속 일러주고 있거든요. 그냥 안다라는 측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정확한 판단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의 지식은 짧아서 헷갈리는데, 그래서 우리의 현실을 고스란히 받아낼 때 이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길을 인도할 것인가, 우리는 오리무중이죠. 여전히 잘 모르거든요. 근데 죽을 때까지 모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정확한 판단을 가지고 계시죠. 내가 너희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 지금 모든 사람이 너마저도 환난과 궁핍을 당해서 그 사건 자체가 환난과 궁핍으로 생각하나 실상은 부유한 자다.
정확한 판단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신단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버가모 교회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정확한 판단을 가지고 계시고 그러한 정확한 판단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칭찬과 책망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뭘 안다고 얘기하냐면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지금 너가 사는 곳의 그 장소를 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너가 어떠한 증언을 했는지를 안다. 그리고 너가 어떠한 믿음으로 나를 저버리지 않았는지를 안다. 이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장소의 특성을 안답니다. 버가모 교회에 대한 특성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이렇게 얘기하죠. 사탄이 기승을 부리는, 사탄의 영향력이 막대한. 근데 왜 이러한 영향력이 막대하다고 표현하냐면 현실적으로는 버가모라는 지역 자체가 로마의 행정도시이기 때문에 수많은 황제에 숭배하는 것에 대한 시설, 그리고 여러 우상에 대한 건물들이 즐비했거든요. 너무나 많은 우상과 황제 숭방이 팽배하다 보니 정말로 어지러운 곳이란 말입니다. 신앙적으로. 그러니까 뭔가 사탄이 더 지배하는 곳, 사탄이 더 기승을 부리는 곳으로 장소가 특성을 지니고 있는 것이죠. 어떠한 곳이 사탄을 더 기승을 부리는지 아닌지는 우리 눈으로는 잘 알 수 없으나 지금 이 버가모에 대한 특성을 사탄이 뭔가 더 영향을 발휘하는 곳이다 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러니 더 힘겨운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머리 아프고 여러 분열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곳임을 안다라고 얘기하죠. 그러한 곳임을 안다. 이것도 우리가 헤아려 볼 어, 내용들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아는데 즉각 처리하지 않습니다. 환난과 궁핍을 안다는 것을 어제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환난과 궁핍을 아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저 멀리 있는 아프리카의 기아로 허덕이는 아이들 그냥 배불리 구제하지 않거든요. 이게 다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당장 그 기아에 허덕이는 아이들 배불리 먹였으면 좋겠고 불쌍하게 죽어가는 아이들 건져냈으면 좋겠거든요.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지 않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죠. 사탄이 기승을 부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즉각 처단할 수 있죠. 그렇게 또한 일하시지 않으시거든요. 알지만 말입니다. 그 가운데서 지금 이 버가모 교회가 뭘 칭찬받냐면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굳게 잡아서. 사탄이 기승을 부리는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굳게 잡았답니다. 근데 은혜가 되는 것은 우리가 이 장 일 절 한번 보겠습니까? 이 장 일 절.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일곱 별을 붙잡는다는 표현이 먼저 등장하거든요. 이건 일 장에서도 등장하는데 하나님께서 붙잡으니 우리가 붙잡을 수 있습니다.
잘 헤아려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으니 우리가 붙잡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붙잡음을 통해서 사탄이 기승을 부리는 곳이지만 내 이름을 굳게 잡았답니다. 하나님의 붙잡음 속에 우리의 붙잡음이 같이 병행되고 있죠. 그것을 알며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이 안디바가 어떠한 인물인지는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지 않죠. 물론 초대교회 역사가들이 여러 추정하는 내용이 있습니다만 이 안디바가 어떠한 사람이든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충성된 증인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죽임을 당한 겁니다. 그 사람을 살려주지 않죠. 하나님 왜 저 사람 살려주지 않습니까? 살려주지 않습니다. 죽임을 당하죠. 사탄이 기승을 부리게 둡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듯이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건 열흘이라는 제한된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다스리심 속에 제한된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두시기도 한단 말이죠. 안디바라는 사람이 충성된 증인이긴 하나 죽임을 당하죠. 그러나 그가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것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으며 이것은 곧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 속, 지금 당장에 이해 안 가는 어려움 속, 그리고 사탄이 뭔가 더 막대한 영향을 발휘하는 것 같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거 굉장히 기쁘게 여기시는구나를 우리가 알 수 있죠. 바라옵건대 아, 여러분의 자리가 사탄이 기승을 부리는 자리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충성된 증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 발람에 대한 교훈을 받드는 것에 대해서 책망할 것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발람에 대한 인물은 성경 곳곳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이 여러 가지 내용을 종합해 봐서 보면 우리가 사실 민수기 초반에 발람이 등장할 때에는 어, 저주하려다가 축복의 언어로 했는데 뭐가 그리 잘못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중에 이십오 장으로 거슬러 보면 그가 미혹하게 하는 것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행음하게 하는 것에 대한 사건을 기록해 놓고 있고 유다서 십일 장만 보다 하더라도 미혹하게 해서 어그러뜨리는 길을 가는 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성경 전반에 발람을 굉장히 잘못된 길을 가고 있고 미혹하게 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있단 말입니다. 그 교훈을 쫓는 사람이죠. 그래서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다. 두 가지를 얘기하죠. 우상의 제물, 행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우상에 대한 부분. 행음은 물론 하나님 앞에 간음한 것도 얘기하지만 우리 인간들 관계에 있어서도 행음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거론하죠. 이것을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버가모 교회는 외부적으로 사탄의 기승 가운데 그 교회에 대해서 핍박을 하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충성된 증인으로 자기 믿음을 잘 지킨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내부적으로는 은밀히 들어와서 영향을 발휘하는 발람의 교훈을 받은 자가 있는 거죠. 이게 생각해 볼 점 아닙니까? 외부로부터의 공격은 강인하게 충성된 증인으로 나아가기도 하지만 내부로부터의 미혹에 있어서는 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죠. 네. <laughs> 우리 안에서 내부적으로 미혹되는 것은 없는지를 잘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에베소 교회에 대한 내용과 연이어지는 것은 이 발람의 오늘 이 본문에서는 니골라당으로 겸하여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니골라당의 은밀한 무리가 우리를 헷갈리게 하고 미혹하게 해서 굉장히 비슷한 종교적 행위를 가지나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기는 것으로, 비슷하게 이웃에게 다가가는 것 같으나 행음하는 것으로 우리를 교묘히 속여서 넘어지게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에베소 교회는 이러한 니골라당을 미워하는 것에 대해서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니골라당에 대해서 칭찬을 받고 있는데 에베소 교회에게 권면하는 것은 뭐냐면 너희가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건 즉 뭘 얘기하냐면 니골라당을 우리 안에서 제거하려다가 우리의 서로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는 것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성도에 대한 사랑을 얘기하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니골라당을 제거하다가 우리끼리 서로 사랑을 잃어버리는 것을 에베소 교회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반대로 여기는 외부로부터의 공격에는 굉장히 잘 방어하나 그 안에 은밀히 들어온 미혹에 대해서는 넘어지는구나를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와 연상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촉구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상의 제물과 행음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미혹을 당하고 있다. 십오 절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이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겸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 그리스도께 직접 좌우의 날선 검으로 직접 싸우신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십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결국 이기는 자에게는 잔치에 대한 개념으로, 영생의 음식에 대한 개념으로 만나를 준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흰 돌도 여러 해석이 있는데 잔치에 대한 부분도 있거든요. 잔치에 대한 부분으로서 여기서 새겨지는 새 이름이 신자의 이름일 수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이름이 새겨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성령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각 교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 우리의 모든 현실 가운데 사탄이 기승을 부리는 것 같아서 우리는 하나님께 항의를 하기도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자리를 아신다고 얘기하고 있으며 그 속에서 우리의 증언과 믿음을 저버리지 않음에 대해서 주목하고 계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어려운 현실의 자리에서도 믿음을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계속 증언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 내부적으로 은밀히 들어온 유혹이 없는지는 잘 헤아려 주셔야 하겠습니다. 외부적인 공격에 강인할 수 있으나 은밀히 들어온 유혹은 우리에게 편안함을 제공하고 우리에게 무언가 기쁨을 제공하기 때문에 잘 분별하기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다 잘 분별하면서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 성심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